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1장 25절에서 36절, 로마서 11장 25절에서 마지막 36절까지 말씀되겠습니다. 자, 한 절씩 교독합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우리 11장 좀 기억 봐왔지만 11장에서는 기억하시죠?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원에 관한 이제 그런 내용이 다뤄지고 있는데, 이방인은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그 과정은 바로 유대인이 하나님께 불순종했고 그 때문에 이방인이 구원받게 되었다. 그래서 이제 바로 어제 말씀에서 이것을 비유로 설명을 했죠. 그래서 참 감람나무의 가지가 꺾여서 그 꺾인 자리에 돌 감람나무 가지가 접붙여졌다. 그래서 이제 이방인이 구원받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교만하지 말고 그 원 뿌리가 없었으면 어떻게 이 돌 감람나무가 열매를 맺겠느냐? 바로 그 뿌리인 이스라엘을 잊지 말라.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언제까지 이런 일이 언제까지 이루어지겠는가? 다시 말해서 이방인이 구원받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꺾인 상태로 있어야 하는 그 시기가 언제까지 그렇게 지속이 되겠는가? 언제까지 유대인들이 저렇게 방치된 채로 꺾인 상태로 있어야 하겠는가? 언제 그들 가운데도 구원의 손길이 임할 수 있겠는가? 최종적으로. 자, 거기에 대한 해답이 이제 25절이죠. 11장 25절 보시면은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형제들아 너희가 지혜로 있다면 이걸 모르기를 원치 아니한다. 그러면서 이 신비라는 것입니다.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스라엘은 언제까지 이렇게 예수님을 모르고 우둔한 상태로 있어야 됩니까? 언제까지요? 이방인들이 충만한 이방인들의 수까지 구원받을 때, 그때까지 그렇게 되고, 따라서 이방인의 충만한 수에 들을 때까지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되면은 그 다음 누구 차례입니까? 그때 이제 이스라엘 차례다. 결코 이스라엘이 버려진 게 아닙니다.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채워지고 나면 그때 누구 차례예요? 바로 이스라엘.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기다리셨다가 그때 이제 손을 대실 것이다. 구원을 약속 허락하실 것이다. 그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방인의 그런 마지막 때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이제 들어오면은 이제 이스라엘까지 더합해서 이제 이 땅에 종말이 온다. 이 말씀입니다. 재림, 예수님의 재림이 오신다. 이 말인데, 그러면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얼마냐? 얼마입니까? 한마디로 우리는 모르죠. 모르죠. 그 숫자는 모르죠. 자, 어떤 사람은 그 충만한 수가 야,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14만 4천 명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대부분 이단들이 그러죠. 이단들이. 그 명수는 상징적인 의미일 뿐입니다. 마지막 때에 이제 구원받게 될 마지막 때 그 충만함에 해당하는 상징적인 의미지, 우리가 평상시에 매일 쓰는 이 숫자에 하나, 둘, 셋 그래가지고 다 모여가지고 14만 4천 명 거기까지만 이제 그게 충만한 숫자고 그 다음에는 예수님이 재림이 오신다? 이거 말이 안 되죠. 예. 14만 4천 요걸 이제 이단들이 이용하기를 좋아하죠. 그래서 사람들을 미혹시키려고, 아, 거기에 들어야 된다, 거기에 들어야 된다. 그냥 보채는 거야. 거기에 들어야 된다. 당신 14만 4천이 들겠어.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들 이제 그 안에 그 그룹에 속하는 것이 이제 바로 그 숫자에 드는 것이다. 그렇게 이제 미혹시키고 있죠. 이거는 꼭 우리가 이해하셔야 됩니다. 상징적인 숫자다. 성경에는 상징에 해당하는 숫자가 참 많습니다. 예. 자, 어쨌든 그 명수 언제 채워지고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 구원에까지 이루어지느냐, 그 명수에 대해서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왜? 성경은 구체적으로 절대로 밝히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걸 우리는 알 수 없어요. 우리 영역이 아닙니다. 그거 알면서 그거 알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께 속한 영역이죠. 우리는 그때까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면 되는 것이죠. 어쨌든 하여튼간 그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구원받은 이후에 그 다음 일어날 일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오늘 26절 27절 이사야서를 인용해서 오늘 본문 말씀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6, 27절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예, 이사야서에 이제 기록된 그 예언된 그 말씀을 인용해 가지고 야, 성경에 이렇게 돼 있지 않느냐. 마지막 때의 징조가 바로 이스라엘의 회복이다. 그겁니다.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들을 돌이키리. 여태까지 경건하지 않았던 그 모습들을 이제 버려졌던 이스라엘까지도 이제 경건한 모습으로 돌이키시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여태까지 그 죄를 없이 할 때 그때 이제 그때를 향한 하나님의 언약이 그때 비로소 이루어지게 완성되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의 징조가 바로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 회복. 온 이스라엘이 구원받을 때가 올 텐데 그때가 비로소 모든 언약이 완성되리라. 그럼 마지막 때의 징조 중에 하나는 뭡니까? 바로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영적인 회복이에요. 그렇게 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성경 나오는 이 말씀을 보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야, 마지막 때의 징조는 이스라엘의 회복이잖아. 예수님의 오심을 우리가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을까? 어떻게 짐작하고 그때를 기다리고 또 대비하고 준비하고 있을 수 있을까? 슬기로운 처녀들처럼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 징조가 뭐냐? 아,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의 회복이네. 그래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지금 현재 이스라엘 나라가 언제 건국이 됐냐면 1948년입니다. 1948년. 1948년도 그때 이제 이스라엘 국가가 이제 세워지가 됐거든요. 그 이전까지는 2000년 동안 흩어져 있었죠. 그래서 이제 영국의 시온주의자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때 전국에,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이 이제 비밀리에 그 자금을 모아가지고 그때 영국을 힘을 입어가지고 팔레스타인 들어와가지고 그때 영국을 힘입어서 그때 영국 군인과 더불어 들어왔던 이 시온주의자, 우리를 회복해야 된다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그때 이제 1948년도에 그 땅을 이제 거기서 이제 아랍인들을 몰아내고 아, 이스라엘 나라가 건국이 됐다 선포했죠. 그때가 1948년도입니다. 그때 이제 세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아, 드디어 말세가 된 거 아닌가?
드디어 말세가 온 건가 아닌가? 예수님이 이제 재림 오시는 게 아닌가? 아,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의 회복, 이스라엘 나라가 회복되면은 예수님 오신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생각했던 그리스도인들이 아주 많았어요. 그러나 그때 오셨습니까? 아니죠. 왜 그렇습니까? 이스라엘의 그 세속적인 이스라엘의 국가의 회복하고 영적인 회복하고는 다른 개념이 있기 때문이죠. 그 영적으로 회복됐다는 겁니까? 아니죠. 나라. 지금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적으로 아직도 예수님 인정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인데 무슨 영적인 회복입니까? 이스라엘 국가, 세속적인 국가만이 단지 세워졌을 뿐입니다. 영적인 것까지 재건된 것은 아니었죠. 아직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으니 성경에서는 영적인 회복을 말한 것이지 단지 국가는 아니었던 것이죠. 자, 그러면 성경에서 또 이 기독교 복음에서 갖고 있는 이스라엘의 의미는 어떤 것입니까? 이스라엘 생각할 때 우리는 양면 감정이랄까요? 좀 복잡한 마음을 가지고 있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원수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입니까? 하는 겁니다. 자, 원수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그래도 아직까지 사랑받는 백성들인가? 이스라엘, 때때로 이제 성경에 나오는 우리 구약의 이스라엘 생각해서, 야, 성지가 있는 곳. 그러나 진정 우리가 믿는 예수님을 그들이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배척하고 있다, 그런 얘기예요. 이 양면 감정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바라볼 때. 이스라엘을 좋아하다가도 결정적으로는 좋아할 수가 없는 거. 그 어떤 나라보다도 좋아하지 않는 나라보다도 우리 마음이 끌리는 곳은 또 이스라엘이란 말이에요. 복잡한 양면 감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한테 말이죠. 자, 오늘 본문에 그렇게 얘기하고 있죠. 28절에 보시면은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야. 왜? 그리스도를 배척한 우리 원수된 자야. 근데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또 택하신 백성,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두신 그 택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야기한다면 사랑을 입은 자란 말이에요. 이스라엘 그 사랑을 입은 자, 하나님의 그 예수님이 오실 그때까지 그 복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했던 그 모든 것들, 하나님의 그 계명을 그 말한 퍼날랐던 그 수레가 어디냐? 이스라엘이란 말이죠. 그 이중적인 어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복음만에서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원수지만 그들 대다수가 예수님을 거절했기 때문이죠. 그러나 지금 이스라엘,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해서 어떤 마음을 두고 계신가? 예, 그들까지도 그냥 그 상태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마지막에는 그들까지도 구원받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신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택하심의 측면에서 본다면, 하나님의 사랑의 측면에서 본다면 그들 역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죠. 원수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의 힘으로 이스라엘까지, 지금 저렇게 고집을 피우고 아직까지도 그러고 있는 이스라엘까지도 하나님은 버리지 않고 건져내어 주실 것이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예. 자, 근데 어떻게 보면 이거 모순 아닙니까? 하나님의 이스라엘이 원수이기도 하면서 사랑받는 백성이다. 이게 논리적으로 이 두 가지, 이게 모순 아닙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모순된 분이 아니십니다. 그 땅이 원수된 땅도 되면서 또 사랑도 받게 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습니다. 결코 모순될 수가 없죠. 자, 어떤 사람이 귀하고 아주 값비싼 도자기를 선물로 받게 되었습니다. 야, 이거 어디다 둬야 안 깨질까? 우리 집 애들이 워낙에 극성스러워가지고 다 만지고 돌아다닐 텐데, 야, 이거 어디다 둬야 안 깨질까? 야, 이렇게 값비싼 건데. 그래서 고심에 고심을 하다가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는 높은 선반 위에다가 그걸 놨다 그겁니다. 자, 그리고 애들한테 그랬어요. 야, 저거는 아빠가 아주 귀하게 여기는 도자기니까 절대로 손대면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이제 아빠가 출근했단 말이죠. 자, 그런데 그냥 놔뒀으면 뭐 눈길도 안 줄 텐데 절대로 손대지 말라. 이 말을 들으면 어떡합니까? 손대고 싶은 거예요. 동산 중앙에 그 과실은 손대지 말라. 그 말씀을 자꾸 얘기하니까, 생각하니까 아, 손대고 싶은 거예요. 사단이 그걸 부추기지 않았습니까? 그걸 초점을 맞추기 전까지는 뭐 관심도 없습니다. 근데 저거 왜 손대지 말라고 그랬을까? 우리 속에 있는 어떤 그 본성이 나오는 거죠. 손대지 말라고 하니까 더 손대고 싶은 게 이제 아이들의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첫째 아이가 집에서 가장 높은 책상을 동생들하고 이제 이리저리 움직여 끌고 가가지고 그 위에 까치발로 이렇게 딱 서가지고 그 도자기를 다 만져보는 거예요. 이게 왜 뭐가, 이 안에 뭐가 있나? 아빠가 왜 이걸 만지지 말라고 그랬지? 만져보다가 그만 떨어뜨려 버리고 말았다는 거죠. 도자기가 박살났어요. 아이 마음에는 아빠가 정말 아끼는 것을 깨뜨렸으니까 아빠를 볼 면목이 없습니다. 죄책감에. 자, 이제 어떻게 되나? 막 걱정이 막 앞서는 거예요. 걱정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려버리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밀려오는 또 다른 한쪽의 확신은 무엇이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자기 하나 때문에 아빠가 나를 진짜로 쫓아내지는 않을 것이다 하는 마음이 아이에게 있죠. 아이는 울음을 그칩니다. 그리고 평소에 자기를 사랑했던 아빠, 자기를 안아줬던 아빠, 그 아빠는 결코, 물론 내가 잘못했지만 잘못했다고 나를 완전히 쫓아내는 아빠는 아니야. 그 확신에 다시 일어서게 된다. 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무슨 얘기입니까? 바로 이런 방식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사랑해 주신다. 우리에게 일하신다. 그 뜻이겠죠. 누가복음 15장에 말씀이 바로 그런 거 아닙니까? 탕자는 그래도, 탕자는 집을 나간 탕자, 아버지를 버려두고 집을 나간 탕자는 그래도 마지막에는 결국 아버지가 나를 받아줄 것이라는 확신이 있었죠. 그래서 누더기 같은 자신의 모습, 누더기 같은 자신의 모습에도 결국 아버지의 품으로 달려가지 않습니까? 자기를 결코 내치지 않고 받아주실 것이라는 그 아버지의 사랑에 대한 그 확신, 그 하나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버지의 품으로 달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을 구원하시는 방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정 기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완악해졌었습니다. 완악하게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셨어요. 그걸 통해서 이방인들이 구원받게 된 거죠. 복음을 이방인들로 하기로 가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을 통해서도 이방인으로 가지 않았습니까? 이방인은 적정한 수, 또 그 숫자까지 이방인들이 구원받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은 누구 차례예요? 이스라엘까지도 건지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구원받은 이방인들은 교만하지 않고 그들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기도하게 하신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사도 바울이 33절에서 또 이렇게 결론을 내리죠. 33절 한번 보겠습니다. 33절 읽습니다. 시작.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하나님의 그 계획이 너무나 신비롭고 또 깊어서 우리의 머리로는 이해하지 못할 것이다. 우리로는 이해하지 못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놀라운 사랑의 그 계획이 있다는 얘기죠. 풍성하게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우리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의 힘이 결국에는 승리한다는 사실입니다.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은 반드시 종국에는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때로는 시험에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의 사랑받는 백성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 탕자처럼 우리 하나님께 돌아가기만 하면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기다리십니다. 어떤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어떤 시험에 넘어진 그런 과거의 이력을 갖고 있지라도 버려진 이스라엘도 하나님께서 기다리시는데, 예수님을 배척한 그 정말 고집스럽고 또 잘못된 이스라엘까지도, 꺾여진 이스라엘까지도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집을 나간 탕자의 누더기와 같은 모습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향한 아버지의 기다리심은 여전하리라. 바로 그 말씀입니다. 11장 29절이죠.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후회하시면, 은사는 여기서 말하면 은혜를 뜻합니다. 은혜. 어떤 영적인 은사 이런 능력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 내려주시는, 값없이 내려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우리를 부르심은 결코 후회하시지 않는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요한일서 4장 16절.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하나님의 사랑이 반드시 마지막에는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힘든 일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 것. 사랑하는 사람을 마음껏 사랑하지 못하는 것. 예, 이거 분명히 힘든 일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누가 사랑하지 못하게 만들 때, 여러분 이게 힘듭니다. 예를 들어서 부모에게 자식을 사랑하지 못하게 떼어놓는다. 자식이 막 사랑하고 자식만 생각하면 막 마음이 아리고 그 자식을 사랑하지 못하도록 떼어놓는다. 사랑하지 못하게 만든다. 그와 같이 아픈 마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 사랑하고 싶은 자식을 사랑하지 못하게 만들어놔요. 부모한테 그거만큼 힘든 일이 또 없을 겁니다. 자, 무슨 이야기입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지만 그런 하나님께서도 힘들어하시는 일이 있다. 뭘까요? 바로 우리를 사랑하셔야 되는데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일이 그분께는 참 마음 아프신 일일 것입니다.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이 사랑하지 않으려니까. 왜? 그 죄악 때문에. 죄악 때문에 사랑하시는 분이, 사랑하실 분이 사랑하지 않으시려니 얼마나 우리 아버지의 마음이 힘드실까. 사랑이신 하나님께는 우리를 사랑하지 못하는 것만큼 힘든 일이 또한 없을 것입니다. 사랑해야겠는데 우리의 죄 때문에 가로막혀서 사랑할 수 없음이 바로 아픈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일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받지 못한다고 생각하면 또한 두려움이 생깁니다. 반면에 사랑받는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크다 라고 확신이 되는 사람한테는 두려움이 없을 것입니다. 자신만만할 겁니다. 사랑받는데 내가.
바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뜨거운 사랑 받았음을 내가 확신한다면 그러면 거칠 게 없는 것이죠. 뭐가 두려울까요? 뭐가 두려워요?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죠. 자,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확신해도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다. 끝이 없다. 배역한 이스라엘까지도 사랑하시는 하나님. 탕자가 돌아오기까지 기다리시는 아버지. 맏아들 된 이스라엘. 그러나 지금 탕자는 이스라엘이에요, 이스라엘. 그 이스라엘까지 마지막 돌아오기까지 우리 아버지는 기다리시고 그들까지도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고 싶어서 아픈 아버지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그 아버지의 아픈 마음을 이해하게 될 때에 비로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힘입고 오늘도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아버지의 사랑을 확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